오늘도 간단하지만 중요한 단어를 가지고 해볼게요. Do, does, did. Do, does, did. 뜻은 do, 하다, does, 하다, did는 과거기 때문에 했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do나 does나 똑같이 뜻이 하다라는 뜻이에요. 뭐가 다른지 하나씩 가지고 해볼게요. do, 이렇게 다로 끝나는 말은 우리가 아는 단어 하나씩만 붙여서 써도 간단한 문장이 되죠. I do, 나는 한다. You do, 너는 한다. We do, 우리는 한다. They do, 그들은 한다. does를 볼게요. does를 쓸 때는 여기서 쓰지 않은 단어를 가져다 써주시면 돼요. 여기는 나, 너, 복수일 때 do를 썼죠. 여기서 쓰는 단어는 여기서 쓰지 않은 제삼자 하나일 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he does, 그 남자는 한다. She does, 그 여자는 한다. It does, 그것은 한다. 그러나 it은 he나 she로도 쓰이죠. 그래서 it does, 그 남자는 한다, 그 여자는 한다. That, 저것이라는 뜻이죠. That does, 저것은 한다 라고 해도 되지만 that도 he나 she로 쓰일 수가 있죠. 그래서 that does, 그 남자는 한다, 그 여자는 한다. 이번엔 did를 볼게요. Did. Did 과거일 때는 구분 없이 다 써주셔도 돼요. 해볼게요. I did, 나는 했다. You did, 너는 했다. We did, 우리는 했다. They did, 그들은 했다. He did, 그 남자는 했다. She did, 그 여자는 했다. It did, 그것은 했다. 그렇지만 it은 he나 she로도 쓰이죠. It did, 그 남자는 했다, 그 여자는 했다.
That did, 저것은 했다라고 해도 되지만 he나 she로도 that이 쓰이죠. 그래서 that did, 그 남자는 했다, 그 여자는 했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did뿐만 아니라 이렇게 다로 끝나, 끝나는 과거 동사는 어떤 거를 막론하고 다 이렇게 편안하게 다 쓰셔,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did, 했다라는 말을 가지고 해볼게요. I did it. 나는 그것을 했다라는 말이지만 I 대신 he를 써도 되고 they를 써도 되고 it을 써도 되죠. I did it. 나는 그것을 했다. 이 문장을 보면 이 문장은 부정문도 아니고 의문문도 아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평서문이죠. 그래서 I did it all by myself. 나는 나 혼자서 다 했다라는 문장이에요. 과거 문장이죠. 또 해볼게요. I think, 나는 생각한다. 또는 내 생각에는 you did it. 너는 그것을 했다. For yourself. 너 자신을 위해서 그것을 했다라는 문장이에요. 또 해볼게요. I did my best. 나는 최선을 다했다. You look better now. 너는 지금 더 좋아 보인다. Than 뭐뭐보다 you did two years ago. 이 년 전보다 지금이 훨씬 더 좋아 보인다 라는 문장이죠. 그래서 여기에 did가 들어간 거는 이 년 전 과거기 때문에 did를 썼어요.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did를 이용해서 의문문을 해볼게요. 의문문은 did만 앞에 써주시면 되죠. Did you hear? 당신은 들었습니까? The news today. 오늘 그 소식 들었습니까? 라는 문장이죠. 이 문장을 하기 전에 You think 하면 너는 생각한다 라는 말이죠. 여기다 did만 붙이면 Did you think? 당신은 생각했습니까? 무슨 생각? What만 붙여주시면 되죠. 그래서 What did you think of it? 그거에 대해서 무슨 생각이 들었습니까? 어땠습니까? 라는 문장이죠. 또 해볼게요. Did you ever do 하면은 해본 적이 있습니까? 라는 뜻이에요. This before. 전에 이렇게 해본 적이 있습니까? Did you ever see? 본 적이 있습니까? Like this. 이와 비슷한, 이와 비슷한 뭔가를, 다시 말해서 이와 비슷한 사례들을 본 적이 있습니까? 라는 문장이죠. 또 해볼게요. You try 하면 너는 노력한다, 너는 시도한다. Did you try? 당신은 시도해 봤습니까? How many times? 몇 번이나 당신은 시도를 해 보셨습니까? 라는 의문문이죠. 또 해볼게요. 이번에는 did를 이용해서 부정문을 만들어 볼게요.
Did에다 not만 붙이면 부정이 되죠. Did는 했다. Did에는 not을 붙이면 안 했다. Did not 또는 didn't 이렇게 써주시면 되죠. 해볼게요. I know, 나는 안다. 요거를 갖다 넣어볼게요. I did not know, 나는 몰랐다. What to do, 나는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I think, 나는 생각합니다. 이번엔 didn't 갖다 넣을게요. I didn't think, 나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About it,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But, 그러나 I didn't stop, 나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I made it, 그것을 만들었다. 다시 말해서 I made it, 나는 해냈습니다. I didn't know, 저는 몰랐습니다. I could do it, 내가 그것을 해낼 줄 저는 몰랐습니다. 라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did는 과거 했다 라는 말이죠. Did를 앞에 놓으면 의문문이 되고 did에다 not을 붙이면 부정문이 되죠. 언니, 다음에 또 반갑게 만나뵐게요.